갑작스런 지출 앞에서 막막하셨죠? 소액결제현금화 문의는 간단해요. 시청자 전용 쿠폰과 상품권을 드립니다. 고정 댓글로 특별 이벤트에 연결되고 사용 팁과 유의사항은 상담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적용 기한이 있어 지금 확인해보세요. 필요하신 만큼만 선택하셔도 되고 원치 않으면 중단하셔도 됩니다.
가정을 꾸리면서도 금전적인 역할을 동시에 해내는 주부님들 정말 대단하시죠. 하지만 갑작스럽게 생활비가 모자라거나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주부대출이란 검색어를 떠올리게 되곤 합니다. 문제는 주부 대상 대출 상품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 대부분 소득 증빙이 어렵기 때문에 금융권 심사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휴대폰 소액결제입니다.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휴대폰에는 일정 금액의 소액결제 한도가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 금액을 특정 경로를 통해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절차는 간단하고 빠르게 처리되며 신용등급이나 소득과 무관하기 때문에 주부님들께 특히 유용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부대출이 어렵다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 사용 중인 휴대폰을 통해도 필요한 자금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는 것, 오늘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세한 절차와 주의사항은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로 정확한 정보도 꼭 확인해주세요.